제천시가 30억의 예산을 투입해 삼한의 초록길 광장 조성과 함께 구간 조성을 다가오는 3월 봄에 착공해 가능하면 올해 완공 계획을 잡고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제천시는 시민자문위원회를 구성해 나무 수종 결정을 위한 검토에 들어갔으며 현재 시공업체와 협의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최명현 전 시장이 추진해오던 삼한의 초록길은 민선 6기 이군규 제천시장이 출범한 이후로 재검토를 시사하기도 했으나 전체 구간 중 1구간을 공사만 후질러 놓고 너무 오래 방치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과 예산 문제로 난항을 겪어왔지만 주민 건강과 미관상 좋지 않다는 시민 여론을 수렴해 착공을 하기로 방침을 세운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